안녕하세요, 홍석천입니다. 어, 저희 의정이의 베프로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. 어, 강남의 또 최고 성형외과 중에 하나인 포인트 성형외과 박 원장님, 어, 진심으로 반갑고, 어, 저도 시간이 조금만 되면, 어, 병원 좀 가서 좀 손 좀 보고 싶은데 조만간 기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의정이 많이 아껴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저도 이제 오십이 넘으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처지기 시작하는데, 예, 조금 손 좀 볼 때 우리 박 원장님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 대박 나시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 성형외과 역시 포인트 성형외과.